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여기를 보면 어, 계피, 후추, 월계수, 겨자 뭐 이런 것들을 담아 놓는 게 pickling spice라고 합니다. 어, 무를 여기다가 이렇게 썰어 가지고 담았어요. 어, 그냥 냉장고 자리 차지하는 게 싫어 가지고 이렇게 넣을 수 있는 만큼 꽉꽉 밀어 넣습니다. 이게 한 개 좀 못 되는 양을 썰어 넣은 거거든요. 음, 그래도 이 정도면 꽤 먹습니다. 여기 이거는, 어, 이 pickling spice를, 어, 한 숟갈 정도 넣고요. 어, 물을 끓여서 넣었어요. 그리고 설탕도 넣었고, 그리고 식초는 나중에 넣으려고 지금 주춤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부어서요. 계피가 몸에 좋대죠. 저는 꽉 채우지 않은 이유가 있었어요. 음, 식초를 넣어야 되는데, 어, 꽉 식초는 저기거든요. 맨 마지막에 저는 넣거든요. 이렇게 좀 놔뒀다가 뒤적거렸다가 하면서 무에 있는, 어, 물이 나올 거예요. 그거를 지켜봐서, 어, 물양도 조절하고 설탕량도 조절하고, 어, 우선 다시 한번 이렇게 부어서 끓일 거예요. 왜냐면 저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피클이라 할지라도 좀 한번 끓이는 게 좋은데, 한번 끓이려면 아무래도 식초를 끓이는 건 저는 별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식초는 막판에 넣을까 해요. 음, 이렇게 해서 하루 이틀 좀 놔두려고요. 음, 이게 새지만 않으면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용기를 특별히 선택한 거거든요. 우선 이렇게, 어, 반절 조금 더 되는 양이긴 해요. 네, 시간이 지났습니다. 음, 어, 반나절 지났는데요. 물이 이렇게, 어, 이 정도밖에 없었잖아요. 이 정도 있었나? 반절 조금 넘었으니까 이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만큼, 어, 무즙이 채웠어요. 그리고 무가 아까는 위까지, 어, 꽉 찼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누르면 쑥 들어갑니다. 어, 이대로 한번 따라서 열탕 소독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뭐 더 나올 수는 있겠지만 이 정도만 해줘도 다 먹을 때까지 상하는 일은 없겠다는 거죠. 요것만 끓여주고, 양이 많지 않아요. 이렇게 따라봐도 네, 이렇게 팔팔 끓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불을 꺼주고 이물질 같은 거 있으면 걷어내 주시면 되거든요. 이제 꺼서 식히겠습니다. 네, 어, 지금 이런 상태예요. 아, 많이 쪼그라들었네요. 어, 밑에 따라내지 않은, 어, 물이 요만큼 생겼어요. 요만큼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는 그냥 애교로 봐주기로 하고요. 자, 끓인 물, 끓여서 식힌 물 부어주겠습니다. 부으면 양이 어느 정도 될지 궁금하죠? 아, 잠길 정도면 돼요. 음, 그러면 뭐 크게 뭐 양이 작다거나 그런 건 없고요. 이제 식초를 넣어줘야죠. 네. 음, 하루가 지난, 어, 피클을 이렇게, 어, 식초를 반 컵 부었습니다. 그리고 먹어보니까 그리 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유슈가 조금 넣었습니다. 어, 이번 무 피클은 좀 다르게 하고 싶었던 게요. 마침 주문한 요 유기농 귤이 왔어요. 어, 제주도에 제가 아시는 분이 정말 십 년 넘게, 어, 유기농만 고집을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못생긴 거예요. 그게 약을 한 번을 안 치니까 이렇게 좀 못생겼어요. 이제 깨끗이 씻어가지고 이 껍질을 말리려고요. 썰어서. 그래서, 음, 몇 년 묵혀야 진피가 되는데, 어, 그래도 일 년이라도 이렇게 두고 말려서 먹으면, 차로 끓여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한약재로 쓰이거든요, 실제로. 어, 이 하얀 부분 있죠. 이런 것만 모아가지고 이렇게 환을 만들기도 해요. 저는 지금, 음, 까-, 몇 개 까먹고요. 이렇게 깨끗한 쪽으로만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어, 요거를 썰어서 여기, 여기 한번 넣어볼까 해요. 매번 같은 피클 먹으면 재미없잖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거는 너무 자라. 자르니까 빼버리고, 음, 이렇게 좀 길쭉길쭉한 것만, 요건 이따 차 끓여 먹는데 쓰던가 하고요. 이렇게 좀 큼지막하게 썰어서 지저분하게 떠다니는 일은 없게. 이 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거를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 그냥 이렇게 사이사이에 놓는 거죠 뭐. 여기에 모과청을 넣어도 되고요. 어, 유자청을 넣어도 되고요. 어, 어, 내가 넣고 싶은 거 넣으면 됩니다. 집에 남아도는 거 있죠? 잘 안 먹는 거. 혹시 국화차 말려놓은 거 그런 거 돌아다니는 거 있나요? 어, 국화차는 특별히 뭐 맛있는 향이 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좋아하는 향과 맛이 있다고 한다면 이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럼 자꾸 먹어지는, 손이 가는 그런 무 피클이 완성이 될 겁니다. 이걸로 지그시 눌러주면 덮개도 되고요. 물론 곰팡이가 생기면 안 되겠죠. 어, 그러면 무가 이미 어, 충분히 침잠됐기 때문에 그럼 요거를 아래에 깔아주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이렇게 맛을 재미있게 그리는 요리를 하십시오. 그러면 요리가 지겹거나 힘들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매번 색다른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음, 저는 이거 먹어보고 다음엔 어, 무 피클 말고요. 어, 다른 피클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네. 다음에 먹어볼 때 귤 향이 좀 났으면 좋겠어요. 너무 조금 넣은 건가 싶기도 하고, 그러면 더 썰어서 사이사이 한번 끼워볼까요? 어, 네, 아무튼 여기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